자,
요즘 네가 없는 내가 생각나. 내가 없는 넌 괜찮을까.
일단 제 노래는 아니에요.
매일 반복되는 하루하루의
이찬원 씨 목소리는 아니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간을 실어 우리 왜
예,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서로에게
예, 아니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쁜 사람으로 변하는지
예, 예. 컬러링 목소리가 되게 좋은데요. 컬러링 가수가 누굽니까?
저희 마스터님, 시아준수님.
실수를
아, 준수 씨.
아,
아, 준수 씨가 지금 여기 와 있거든요. 좀 인사를 좀 나눠보실래요?
네?
예, 예.
오늘 특집이래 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서로를
아,
아, 들켰어요.
추억해
노원군 들켰어요.
예.
받자마자 아!
예, 삐약이 준수였어요.
아, 조금 연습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삐약이 준수.
듣자마자 안녕하세요.
아, 안 비슷해요?
이제.
아,
이준수 씨 화이팅! 우리 손녀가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복잡해진 지금이
뭐라고 갑자기? 갑자기 어머니신가 봐요.
아, 어머니.
싫어서
잠깐만.
예.
자, 할머니.
나도 모르게
예.
저희가 지금 전화를 드린 분이
예, 우리 손녀입니다.
아,
바보같이
아, 그래요.
손녀시고요.
우리
요즘 네가
그럼 저
손녀가 이준순 씨 보러 서울에 많이 다녔어요.
없는 내가 생각나. 내가 없는 너 괜찮을까. 매일 반복되는 하루하루의 시간을 실어 우리 왜 이렇게 서로에게 나쁜 사람으로 변하는지 이런 아픈 실수를 우린 몰라. 많은 후회로 남을 것 같아서 오, 굳이 헤어져 있어야 익숙해져 버린 소중함을 깨닫는 건 아냐. 요즘 네가 없는 나를 생각해. 네가 없는 난 괜찮을까. 그냥 예전처럼 너와 매일을 웃고 싶은데 우리 왜 이렇게 모질게 차갑게 서로만을 탓하는지 이런 아픈 실수를 우린 몰라. 너는 어떤 생각을 할까 요즘.